영문 업데이트 됐나?
더 강한 영웅을 원해? 응? 항상 오빠 옆에 있을 거야. 푸짐한 선물도 준비했어!
그렇지가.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고인 특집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인공은 테라 형제의 총사령관 아라곤이고요. 양옆에 룩이랑 챈슬러가 각성 전까지만 해도 우리 아라곤의 똘만이었는데 각성이 된 이후에는 <laughs> 완전히 상황이 역전이 돼버렸죠. 현재 테라 형제의 여왕까지 나온 상태라서 이번에는 아라곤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아라곤 같은 경우 우선 패시브를 보게 되면은 아군 피해량 증가에다가 적군 피해량 감소까지 있어서 버프랑 디버프가 동시에 적용이 되는 특이한 스킬이죠. 거기다 기본 공격 시 추가적으로 쿨 타임이 더 감소가 되는데 요거는 아군 전체가 아니라서 약간 아쉽기는 한 우리 노장의 패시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킬이 하나밖에 없는데 포격 지원이라고 해서 세 명한테 백팔십 퍼센트나 피해를 줘서 여포 같은 사왕 캐릭터들보다 오히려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관통이랑 턴감이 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처음 나왔을 당시에만 해도 여포 스킬을 합쳐놓은 것 같아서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됐던 우리 아재고요. 그리고 지금 스킬을 보게 되면은 또 룩이 이렇게 대포를 끌고 오는 걸 볼 수가 있어서 역시나 각성 전에는 우리 총사의 똘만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라곤 템 세팅 같은 경우는 역시나 쿨 감소가 붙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속공을 두 개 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들어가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관통이랑 턴감이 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처음 나왔을 당시에만 해도 여포 스킬을 합쳐놓은 것 같아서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됐던 우리 아재고요. 그리고 지금 스킬을 보게 되면은 또 룩이 이렇게 대포를 끌고 오는 걸 볼 수가 있어서 역시나 각성 전에는 우리 총사의 똘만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라곤 템 세팅 같은 경우는 역시나 쿨 감소가 붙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속공을 두 개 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거기다가 버텨야 되기 때문에 생생을 이렇게 보급형으로 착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악세 같은 경우도 남는 거 하나, 그리고 보석 같은 경우도 고인에게 맞게 이렇게 오성 오강으로 일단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스탯 같은 경우는 지금 만능형 고인 특집은 처음인 것 같은데 일단은 예전 진 영상이랑 또 비교를 해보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스탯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전투에 어울리지 않는 너무나도 긴 칼을 들고 있는 우리 아라곤 영상 출발! 우선 모험이고요. 여기는 니아가 나오기 때문에 관통이랑 턴감이 둘 다 붙은 우리 아라곤의 파워를 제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효 좀 지워주고 천공의 빛으로 이 턴 깎아놓고 그 다음에 아라곤으로 때려주면은 사 턴이 순식간에 줄어들기 때문에 정화탄 같은 경우는 일단 앞줄 아일린 이렇게 맞아줬고, 여기서 포격 지원을 딱 써주면은 무효가 다 지워졌기 때문에 지금 무기 각성이 안 되다 보니까 한방 킬을 실패를 했지만 일단 피를 많이 깎은 상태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니아는 면역이 전부 다 지워졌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별빛 낙하를 딱 써주면 되겠죠. 엘리 각성 같은 경우는 아라곤 피가 좀 떨어졌을 때 써주면은 단일 공격을 두 번을 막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순식간에 파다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크리스로 때려주면 되기 때문에 스킬 한번 쓰고 평타 한번 또 나가고 또 평타 나가고 몇 번이나 때리니까 뭐야 또 세 번 나가고 이게 뭐죠?
음, 엄마한테 도와주세요.
자, 스킬이랑 평타에 지금 전부 다 속공이 붙은 것 같은데 네 번 때리고 에이스로 잘라버리면서 자, 이 라운드 진입. 아, 지금 아라곤 스킬을 초반에 썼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쿨이 안 돌아오는 걸로 봐서 역시나 우리 아재의 최대 단점은 쿨 타임인 것 같고요. 스킬은 워낙 세기 때문에 괜찮긴 한데 쿨 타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이를 먹을수록 쿨 타임이 점점 길어지는 것 같고요. 일단 한 번 더 이 턴을 딱 감소시켜주고, 지금 어글 같은 경우는 아일린이 제대로 해주고 있기 때문에 봉인 해제도 견뎌주고, 쿨 타임이 지금 너무 길다 보니까 지금 일라에서 한번 썼는데 아직까지도 쿨이 돌아오지 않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이해야.
응,
엘리는 벌써 두 번씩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어머니, 엄마도 이제 안 돼요.
음,
이제서야 포격 지원 쿨이 돌아와서 한 번 더 써보면 되겠죠.
엄마 때 응 그러지 말고 좀, 좀 강해봐.
아일린이 지금 열심히 맞아주고 있기 때문에
강해보라고.
음, 음,
한 번 더 각성전 룩을 한 번 더 불러주면서 열심히 끌어야지 이 녀석아.
이제 엄마 또 줄게.
요번 목표는 니아.
어디 아파? 응, 몸이 아파. 누나 그만 그렇게 긴장 보고도 어디 아파 말이 나와.
오,
시간 조작이 지금 크리 같아서 좀 아프기는 한데, 자, 위험한 순간에 테라의 부름을 딱 써주면은 무효가 두 번이 생기다 보니까 거기다 평타까지 박물어서 순식간에 고철 잡아주고, 각성이 되면은 상당히 멋지게 변신이 되는 우리 니아기는 한데 아직까지는 고철이죠.
엄마 그 긴장 봤어, 봤어. 봤어. 엄마 하기로 너무 잘했어. 엄마 수고했어. 말 한마디 안 하더라, 아들.
완전히 건담처럼 변신을 하는 걸 봤는데 아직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순식간에 두 명 남았기 때문에 델론즈 딱 때려주고, 스킬을 두 번 이상 좀 써보려고 했는데 일단은 포격 지원은 이렇게 모험에서는 두 번 정도밖에 쓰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순식간에 델론즈 피가 깎여버렸기 때문에 평타 또 치면서 역시나 사십사 레벨 크리스죠.
헬, 칼이 아니야? 헬,
칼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제자리에서도 지금 칼질이 되는 상당히 특이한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퍼펙트 성공. 드디어 결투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앞줄 진영 같은 경우는 지금 피해량 증가가 자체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카르마를 빼고 거기에다가 챈슬러를 넣어서 반사 데미지를 줄 수 있게 좀 해봤고요. 거기다가 룩을 넣으면은 또 오인 공격을 잘 강화해주기 때문에 별빛 낙하를 우선적으로 맞으면은 이제 포격 지원이 바로 나가겠죠. 뜻하지 않았는데 우리 아라곤이 한 번 더 룩을 이용해서 이번 목표는 순식간에 더블 킬로 여왕을 지금 순삭을 해버렸고요. 다른 왕국의 여왕을 다 잡아버렸기 때문에 다 목표는 달성을 했고, 지금 쿨이 돌아오려면은 지금 이 배속을 한 상태로 일 분이 지나야 되기 때문에 일단 무덤 같은 경우도 노초월 카엘이다 보니까 사뿐하게 우리 아재가 견뎌줬고, 칼도 워낙 길다 보니까 지금 평타도 생각보다 굉장히 나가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령관이다 보니까 지금 지휘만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앞줄에는 테라 왕국의 여왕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자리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 순식간에 카르마도 찔러주고 우리 챈슬러 같은 경우도 다른 영지 챈슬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까불고 있죠. 앞줄에는 또 든든한 우리 부하들이 두 명 있기 때문에 일단 아라곤 결장 출발이 괜찮은 것 같고요. 자, 순식간에 실피 만들어주고 또 찔러주면서 룩 같은 경우는 각성 전에도 아라곤을 잘 보조해줬는데 이제 각성이 되고 나서도 보호막으로 잘 보호해주는 역시 든든한 충신이 되겠습니다. 포각 같은 경우는 일단 견디지 못했는데 일단은 사 인 공격을 전부 다 맞아줬죠. 자, 스킬을 한 번 쓰고 다시 쿨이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한 번 더 막타를 쳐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삼십 대 카일 혼자 남았는데 그리고 무덤 쓰면 아무래도 자살각이죠. 자기가 자기 무덤을 팔 것 같은 느낌인데 가까스로 살아남아서 자, 우리 여왕이 마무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사뿐하게 승리. 이번에는 발리가 만렙으로 보호진영이 나왔고요. 역시나 챌린지 구간에는 다양한 보호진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왕이 또 만렙으로 앞줄에 버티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앞줄의 힘을 좀 믿어보면서 우리 아라곤이 좀 스킬을 써주기를 기대하면 되겠습니다. 쿨도 긴데 스킬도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결장에서 써보면은 지금 스킬이 상당히 안 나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칼도 길다 보니까 평타도 잘 치지를 않고 포격 지원 같은 경우도 지금 룩들이 전부 다 각성이 되다 보니까 포를 끌고 올 룩이 부족해서 더욱더 스킬을 안 쓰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포격 지원 딱 써서 자, 이번 목표는 일단 피를 조금 아끼는 했고요. 일단 피증이 이십 퍼센트가 되고 또 피감이 이십오 퍼센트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결장에서 쓰면은 상대방 딜량이 조금 줄어드는 거를 그나마 좀 확인할 수가 있어서 그나마 지금까지 올린 고인들보다는 좀 활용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우리 아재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이잖아요. 다음 주 저녁 약속하고 네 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학원 때문에 네 시 삼십 분까지
그래, 네 시 삼십 분까지.
근데 지금 순식간에 앞줄이 썰려버리고 지금 아라곤 같은 경우는 순식간에 지금 피가 완전히 실피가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상황에서 과연 끝까지 버틸 수 있을 것인지. 일단은 지금 앞줄이 열심히 해주고 있어서 자, 챈슬러 같은 경우도 완전히 충신이죠. 자, 끝까지 이렇게 맞아주면서 각성한 이후에도 우리 아재를 버리지 않는 충신들이
뭐, 뭐라고 토사가? 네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학원 때문에 네 시 삼십 분에 만나서.
되겠습니다. 청천명을 딱 뽑으면은
네 시 학원들 때문에?
응,
음.
발리를 순식간에 제압을 해주고 자, 두 명 남았죠.
나도 학원 때문에.
자, 아일린 또한 지금 아라곤을 잘 지켜주다 보니까 자, 두 명 감전 갱신에다가 또 찔러버리면서 포격 지원 한 번 쓰고 뒤에서 구경만 하다가 요번에도 승리. 자, 요번에도 일단 카일이 등장했습니다. 근데 지금 카일 레벨이 사십이라서 평타 맞았는데 벌써 지금 사자가 죽으려고 하죠. 카르마도 사십이고 카일도 사십인 거 보니까 역시나 엄청나게 지갑을 긁어댄 것 같고요. 자, 아일린은 지금 아직 사십이 아닌 게 약간 의문이긴 한데 일단 여왕도 사십이고 해서 역시나 엄청나게 결제를 한 것 같습니다. 상당히 무서운 계정인데 어떻게 챌린저 구간에 이런 덱이 있을 수 있는 것인지 생각을 해봤더니 지금 앞줄에 에반이 있죠. 극딜이면 극딜답게 구성을 하면 좋을 텐데 일단 챈슬러가 없는지 에반이 튀어나와가지고, 하지만 아재가 지금 순식간에 죽어버렸습니다. 이번에도 발리 보호진영이 등장했습니다. 은근히 발리가 좀 많이 보이는 것 같고요. 자, 우선은 선 스킬로 바로 포격 지원을 불러서 순식간에 일단 엘리 실피로 만들어주고 사자까지 피를 깎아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관통이 살짝만 나가주면은 엘리가 잡히겠죠. 자, 사자도 잡아주고 일단 첫 출발이 상당히 깔끔한 발리전이 되겠습니다. 반감은 일단 씹혔고, 거기다가 지금 턴감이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엘리 패시브가 지워졌죠. 일단 두 명한테 반감이 적용된 상태로 평타 딱 때려주고, 쿨이 지금 엄청나게 늦게 돌아오다 보니까 과연 마지막쯤에 한 번 더 스킬을 써줄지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반사로 순식간에 잡고, 완전히 지금 아라곤의 힘으로 두 명을 잡아버렸죠. 사자 잡았기 때문에 고뎀도 돌아왔고, 앞줄에서 튼튼하게 또 아라곤을 지원해주다 보니까 일단 보호막만 차감된 상태로 쿨은 이제 절반 이상 다 돌아왔기 때문에 마지막에 한 번 더 막타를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모든 공격 지금 앞줄이 다 맞아주고 있죠. 거기다 피진까지 셔틀을 해주다 보니까 앞줄이 좀 더 강력하게 때려주고 있습니다. 발리 무효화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번 남았고 일단 기절 두 개 들어갔죠. 쿨이 이제 한 십 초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일단 병력으로 마저 감전까지 다 걸어주고 때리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챈슬러 잡고 두 명밖에 남지 않았죠. 자, 쿨이 거의 다 돌아왔기 때문에 제발 한 판에 포격 지원을 한 두 번 정도만 써보기를 기대하면서 자, 앞줄이 마무리할 것 같은데 포격 지원이 자, 평타 한 번 치면서 자, 승리. 어? 아, 일단은 막타를 친 것 같았는데 일단 불사 때문에 살아나서 불사만 끼지 않았으면은 멋지게 우리 아재가 마무리하는 거였는데 건방지게 지금 노인을 때리고 있죠. 감히 총사령관한테. 일단은 참격 쓰면 딱 마무리가 될 것 같아서 마무리는 우리 똘마니 챈슬러로 마무리했습니다.
응.
자, 앞줄 네 명 개꿀 상태가 됐죠. 여기서 감정까지 딱 들어가주면 상당히 멋지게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한 명 잡고 일단 사자가 희생을 해버렸습니다. 사 대 사 상태가 됐죠.
자, 우리 아라곤이 사령관이다 보니까 지금 일 분 넘게 계속 구경만 하고 있어서 자, 언제쯤 스킬을 쓸 거니? 자, 참격을 딱 때리면서 지금 순식간에 카일 삭제하고 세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우리 아라곤이 제대로 포격 한 번만 해주면은 트리플 킬도 가능해 보이는데, 자, 일단은 똘마니들이 계속해서 스킬 쓰고 있어서 두 명을 또 잡아주고 삼십 엘리랑 챈슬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포격 시연이 쿨이 돌아왔기 때문에 지금 이 분 동안 지휘를 했으면 이제 또 스킬을 쓸 때가 됐는데, 여기서 때마침 포격 시연이 딱 들어가면서 더블 킬 성공! 용군이 들어오는데 용군을 한번 견뎌줬죠. 역시나 피감이 적용이 되다 보니까 생각보다 든든한 우리 고인 아재가 되겠습니다. 순식간에 피 깎아주고 다음 스킬은 일단 참격 한 대 맞고, 안녕하세요. 요번에도 고인 특집 영상.
다리 꼬지 마세요.